사회복지 통합솔루션 기업,
1200 기관이 선택한 기업.
신뢰할 수 있는 기업,
어렵고 복잡한 회계 업무
굿케어 위탁 서비스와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 굿케어.
굿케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천천박사입니다. 예, 오늘은 보도 자료 읽어드리기 시간입니다. 고령자 고용지원금 제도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보도 자료인데요. 원래 이거를 영상을 올렸었어요. 근데 천천박사가 큰 계산 실수로 인해서 다시 한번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다시 한번 찍게 되었습니다. 예, 그 영상을 미리 빨리 내렸는데도 불구하고 이미 보셨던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진심으로 제가 사과드리고요. 앞으로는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제대로 읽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바로 본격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도부터 고령자 고용지원금 제도를 시행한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좀 한번 살펴볼게요. 2022년도 1월 1일부터 고령자가 사업장에서 더 오랫동안 일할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서 시행한대요. 근데 이게 2022년도부터 시행하는 제도인데, 여기서 고령자라고 하는 건 60세 이상 근로자를 얘기한대요. 그래서 그에 따라서 그 수가 증가한 우선 지원 대상 기업, 그 다음에 중견기업에게 고용에 필요한 비용의 일부를 지원합니다. 이게 어쨌든 지원금 같은 경우에는 어떤 목적이나 아니면 이 어떤 그 제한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목적 같은 경우에는 고령화 사회에 대비해서 고령자를 고용할 수 있도록 여건을 형성하고, 그리고 은퇴 희망 날까지 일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이게 목적이네요. 이게 목적, 목표고요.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제한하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래와 같습니다. 어떤 거냐면 그 신청 직전 분기, 그러니까 신청 직전 분기라고 하면은 2022년도 1월 달에 만약에 신청을 한다고 하면 그에 따른 2022년도 이전에 3년간 월평균 고령자 수, 그러니까 2021, 20, 19년도에 월평균 고령자 수보다 증가한 수가 근로자가 있다라고 하면 그때는 이제 지원금을 주는 건데, 그때 당시에 무기계약 또는 고용기간이 1년 초과하는 만 60세 이상 근로자를 월 평균 고령자 수로 보는 거네요. 그러니까 실제 무기계약이 되거나 아니면 1년 이상 초과하는 만 60세 이상의 근로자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제한이 돼 있어요. 그래서 그에 맞춰가지고 이런 고령자가 더 많아지면, 고령자이면서 근로자인 분들이 더 많아졌을 때 그때 지원이 되는 제도다. 원래 대부분 그래요. 대부분 이 1년 이상 초과, 1년 초과하는 이런 근로자에 대해서 지원하는 그런 제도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똑같이 그렇게 지금 되어 있고요. 무기계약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도 지원이 되는 부분이다, 대상자가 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했을 때 얼마를 주느냐? 고령자 수 증가 1인당 분기별 30만 원씩 2년간 지원. 그래서 분기별 30만 원씩이라고 하면은 1년에 이제 4분기가 있으니까 120만 원이죠. 그리고 2년에 240만 원까지 최대 2년간 지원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한도는 있습니다. 한도는 보면 분기별 월평균 피보험자 수, 그러니까 이 고용보험 피보험자 수를 얘기하죠. 그의 30% 내에 최대 한도 30명 한도니까요. 그래서 피보험자 10명 미만인 기간은, 10명 이하인 기간은 기업은 3명까지 이제 가능하고요. 작은 기관들은 이제 3명 가능하고, 그 이상 되는 경우에는 만약 100명이다. 그러면 그 중에서 30명, 30%니까 그 중에 30명 한도로 지원이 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누리집이라고 하는 인터넷 온라인 신청하거나 아니면 고용센터에서 방문 또는 우편으로 접수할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연세가 많은 분들, 그리고 이런 분들이 시장에서 더 오래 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 그에 따라서 계속 그 고용장려금을 활성화해서 이런 재취업 서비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갈 생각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업 계획을 한번 읽어드렸고요. 개요를 한번 보시면 앞에서 이제 얘기한 목적 딱 정해져 있죠. 그래서 딱 정리를 해줬네요. 고령자 은퇴 희망 연령까지 60세 넘은 분들도 튼튼하게 일할 수 있다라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일을 할 수 있게끔 지원하는 그런 제도고, 우선 지원 대상 기업, 그다음 중견기업에 대해서 지원 대상을 하고, 그다음에 그 직전 기간이 1년 이상 되는 그 고용보험 성립일 이상인 지원 기관에 지원금 신청 분기의 월평균 고령자의 인원수가 지원금 최초 신청 직전 분기 이전 3년 월평균보다 증가를 했을 때 그때 지원이 되고, 1인당 30만 원씩 2년간 240만 원을 지원을 하고, 그리고 최대 30명 한도로 지원을 한다는 겁니다. 보통 인터넷이나 아니면 방문, 그 다음에 편지로 이렇게 해서 그 장려금을 신청할 수 있다라는 거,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자리 안정자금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축소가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이 고령자 지원금을 신청하시기를 저는 바라고요. 이왕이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일단 신청 먼저 해보세요. 예, 항상 지원금은 신청 먼저 해보시는 거예요. 조금 수고스럽더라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거고요. 제가 기회가 된다면 또 한번 실제 신청하시는 요청하는 기간이 있으면 그에 맞춰가지고 한번 진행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뉴스 또 나올 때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천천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